혼자 공부하면 자기 그 생각에서 99% 벗어나기가 참 힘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저는 한다고 했는데 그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참 많이 알고 배우고 제 나름대로 집대성 해가지고 <laughs> 내린 결론이 이 마음이 모든 것을 하고 이 마음에서 생각이 일어나고 그냥 요 마음 하나만 내가 잘 컨트롤을 해야 되나? 뭐 하여튼 거기서 이제 제가 그걸 못 넘었죠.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다고도 생각도 했고 그러다가 아니다, 그냥 모든 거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대로 버려두자. 이래 갔다 저래 갔다 했던 마음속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는 그런 느낌이 지금 많이 들어요. 그래서 포기는 할 수가 없었어요. 제가 살 수가 없었다 그러나 그냥 마음 놓고 살 수 없는 늘 남의 눈치 <laughs> 마음을 놓고 자유롭게 삶다운 삶을 살아볼 수 있겠나, 이제 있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. 감사합니다, 스님. 스님 들어주셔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<laughs> 그런 이제 경험을 하고 나니까 또 좀 또 이게 제 마음이 또 좀 나는 그런 경험했는데 다 또 이런 마음이 좀 올라오고 막 그렇긴 해요.
네.
근데 보다는 이제 일단은 딱 착상, 안정 조금 그런 느낌이 많이 오고 조금 더 자신감, 생각에 좀 덜 휘둘려 다니는 겠다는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. 감사합니다.
한번 보세요. 그래도 직지하는 법문을 7년간 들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게 점검이 안 되면 자기식으로 듣고 그래서
네.
자기식으로 그러니까 그게 다 자기 의식 세계 안에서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즉 다른 말로 하면 그냥 계속 분별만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이게 뭐 그렇게 자기대로는 이제 공부한다고 했지만 근데 그런 것이 분별이라고는 사람들이 몰라요. 그냥 그거는 공부하고 그렇죠.
몰라요, 정말. 네.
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
네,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다 날아가 버렸어요, 스님 덕분에.
<laughs> 그래서.
<laughs>